Congratulations and celebrations when I tell everyone that you're in love with me.
안녕하세요. 역사유치원입니다. 참 고맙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벌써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 남들이 한다고 따라한 건 아니었습니다. 하던 일을 멈추고 무기력에 빠져 있을 때, 집에서 나오기 싫었을 때, 모든 게 귀찮았을 때 제게 할 일이 있다고 알려준 게 유튜브였습니다. 그저 혼자 끙끙 앓던 내게 아들이 손을 내밀어 주었습니다. 디지털 문맹인 내게 선뜻 도움을 주겠다며 편집을 자처한 아들이 있었기에 용기를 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들이 참 고맙습니다. 제가 영등포 구민이 된 지 삼 개월이 지난 어느 날 오십여 년 전에 잠시 머물렀던 장소가 생각났습니다. 바로 신길동 우신초등학교입니다. 부모님이 열심히 일하시며 어린 자녀들을 키우던 동네가 그리워서 무작정 찾아보았습니다. 옛날 내가 기억했던 장소는 많이 변했지만 그래도 기억 속 장소는 무척 반가웠습니다. 반가운 마음에 기억 속 우신초등학교 추억을 영상으로 올린 게 아마 첫 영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영상이 조회수 천사 회를 넘었습니다. 또 제게 기적이 찾아왔습니다. 마음이 심쿵하는 설렘. 글쎄, 저희 오십 년 후배들이 선배님 하며 문을 두드렸습니다. 어찌나 귀엽던지요. 그래서 그 어린 후배님에게 한마디 합니다. 후배님들 고맙습니다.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떡볶이 쏩니다. 그리고 영상들을 하나씩 만들어 보았습니다. 비싼 장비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특별한 아이디어 콘텐츠가 있었던 건 더더욱 아니었지만 마음이 우울할 때는 마음의 기상예보로 그날 상황을 표현했고 희망을 갖고 싶었을 때는 아홉수 이야기로 전했습니다. 그래서 만날 수 있었던 소중한 사람들이 구독자 사십이 명입니다. 제 또래 사람들은 대부분 유튜브 영상을 시청만 합니다. 구독을 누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절차가 기다리고 있는데 그것이 아주 복잡하고 번거롭습니다. 저도 그랬거든요. 중간에 포기하고 그냥 시청만 했으니까요. 그런데 더듬더듬 고사리 같은 손으로 끝까지 절차를 통과해 구독했다고 좋아요를 눌렀다며 자랑스레 이야기해준 내겐 매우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사십이 명의 구독자분들 참 고맙습니다.
아직 유튜브 초보인 제게 희망을 준 분들이 있습니다. 매번 따뜻한 댓글로 위로를 해주시는 분, 이름도 얼굴도 모르지만 상상만 해도 기운이 납니다. 그분입니다. 종이접기 다락방님, 항상 영상마다 따뜻한 댓글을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승혜님, 그대가 있어 항상 든든한 마음이 들어요. 윤님, 우연히 만난 댓글에서 많은 힘을 얻었어요. 코로나가 바꾼 일상님, 이천이십일 년은 잘 될 거예요. 영옥님, 첫 댓글에 감동이었습니다. 문라이트님, 서프라이즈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그 외에 나의 사랑하는 가족과 제 영상을 많이 봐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 말씀 드립니다. 이제는 구독자 백 명을 향해서 더 좋은 이야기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역사 유치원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로만 고마움 말고 좀 더 실질적인 고마움 생각해 보겠습니다.